이천십오 년도 케이에이씨씨 워싱턴주 한인 상공인의 밤이 지난 십구 일 토요일 멀서 아일랜드 커뮤니티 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이재원 씨의 사회로 진행된 상공인의 밤에는 약 팔십여 명이 참석해 재도약하는 상공회의소를 함께 기뻐했습니다. 이번으로 임기를 마치는 신광수 이사장은 올해는 아이티에 치중했으나 새해에는 다른 분야에도 심혈을 기울여 한인 상공회의소가 다방면에서 성장할 것임을 알렸습니다. 정연화 회장은 새해 한인 상공회의소 주축으로 에스닉 상공회의소를 계획하고 있음을 알렸습니다. 이어서 델타항공과 조도현 감사의 감사장을, 미나유의 올해의 경영인상을 수여했습니다. 이 부에서는 빙고 챌린지 게임과 경품 추첨 등으로 흥겨운 시간을 보냈으며 참여한 모두에게 푸짐한 선물 꾸러미를 안겼습니다.
예, 그 아마 작년에 아이티 포럼 그 시작하고 그러고 그 성공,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아, 네.
그리고 이번에 지난 구월 달에 팔월 말에 governor 세미나를 갖다 서울에서 했습니다. 그 여러 사람들이 뭐 저 같이 힘을 합쳐서 했지만은 그 효과 성공적이었어요. 아, 예, 이제 그만둔다고 생각하니까 좀 홀가분하고 그렇지만 또 섭섭한 면도 있습니다.
매년 연례 행사고요. 갈라는. 그리고 저희가 마지막 총회입니다. 그래서 총회하고 어, 잘 끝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이제 이천십오 년 한 해를 끝내는 갈라인데 사실 이 년 임기가 끝나는 갈라이기 때문에 좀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사실은 많은 분들 저희가 초청할 때 친지, 친구, 식구들 다 오시라고 해서 아이들도 조금 보이죠. 아, 상공회의소를 맡으면서 조금 이제 혁, 새로운 이제 방향을 찾아가 보자 해서, 어, 전문직을 가지고 있는 이 세들이 할 수 있는 일들을 찾기 위해서 좀 노력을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또 일 세 저희 상공인들한테 도움이 되는 일을 많이 못 해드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또 이 년을 하게 돼서 그때는 또 좀 약간 밸런스를 맞춰서 일 세 분들을 위한 어떤 비즈니스 정보라든가 저 새로운 비즈니스 opportunity라든가 이런 것들을 가지고 저희가 아마 좀 포럼을 할 것 같습니다.